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 추석 연휴가 끝난 첫째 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연휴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? 예, 일단 오늘의 급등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일제약 바른전자 상한가 기록했죠. 코스피에서는 삼일제약이 아람콩 임상 삼 상 진입 임박 소식으로 상한가 진입을 했네요. 코스닥에서는 바른전자가 일 테라바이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개발 성공 소식으로 상한가 기록했습니다. 바른전자의 일 테라바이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업계 첫 개발이라고 하네요. 이 해당 소식은 따로 또 링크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녹십자 엠엑스 중국 업체와 백십일억 원 규모 공급계약 체결, 넥스턴 유동성이 증가했고요. 메디아나 헬스케어 관련 정책 수혜 기대감이네요. 예, 정책 테마주로, 어, 메디아나가 또 좋은 모습이네요. 화신테크 유동성 증가, 네페스 신소재 전기차 관련 기대감, 케이디 네이처 앤 바이오 외인 매수세가 증가를 했고요. 일리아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 때문에 예, 십사 점 육사 퍼센트 좋은 모습이네요. 종근당 바이오 프로바이오틱스 투자 기대감, 미코 이 킬로와트급 에스오에프씨 시스템 관련 기대감. 여기서 에스오에프씨 시스템이, 어, 어떤 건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예, 해당 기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시면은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라고 하네요. 에스오에프씨. 예, 그래서 이 부분도 따로 연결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미코, 예, 미코 뉴스 따로 연결시켜 드릴게요. 그 다음 에스마크 유동성 증가했고요. 디에이 테크놀로지 이차전지 절연 필름 관련 특허 취득 관련, 예, 세원 전기차 관련 기대감. 예, 보면은 전기차 관련해서, 어, 오늘 좋은 모습 보인 종목들이 몇 개가 보이네요. 예, 여러분들 오늘 하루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예, 내일 하루 이번 주의 마지막이죠. 예, 이번 주는 이틀밖에 주식장이 안 서네요. 여러분들 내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성투하시고요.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이다. 상승. 감사합니다.